안 되는 것은 없다. 안 된다는 생각만 있을 뿐이다. 하수는 가격을 보고 고수는 가격을 만든다. 부동산 소설 춘배.
나 경매 물건 진짜 많이 보거든?
그렇죠. 많이 보시죠.
저 경매 물건 굉장히 많이 보고 분석도 상당히 많이 하는 편인데, 내가 웬만큼 사람이 몰리겠다, 어느 정도 금액대가 되면 이게 낙찰이 되겠다, 이 정도의 감은 있거든? 근데 이 물건이 왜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가격이 올랐는지를 잘 모르는 때가 있더라고.
그걸 다 알면 여기 계시면 안 되죠.
물론 제가 작두를 타는 것은 아닌데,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우리 올패스반에게 소개를 했었던 거고, 이 물건은 낮은 가격에 따야 이익이 있습니다 라고 내가 분명히 이야기를 한 물건이야.
그렇죠.
그런데 이게 일반 사람들 눈에는 정말 그렇게 좋아 보였나? 저 정도의 금액까지 쓸 필요가 있나? 하는 그런 물건이 있어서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네, 어떤 물건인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 타경 41445 사건이고요. 경기도 안성시 일죽면 송천리에 나온 용도는 답입니다. 161평 정도 되는 땅이고요. 감정가가 6,100만원 정도부터 시작돼서 두 번 유찰돼서 절반 정도 떨어졌는데 8명이나 응찰했어요.
그러니까 난 이게 조금 <laughs> 이상하더라고.
네.
8명이 들어가야 될 만한 이유가 전혀 없어.
8명이 입찰했는데 낙찰된 가격을 보면 전회차를 넘겼어요. 이것도 좀 의문이긴 해요.
내가 올패스반에게 이 물건을 소개를 하면서 이 물건은 농지연금용으로 접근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농지연금용으로 접근을 하려면 가격이 일단 저렴해야 되니까 최저가에서 조금만 더 쓰든지 아니면 한 번 더 유찰시키는 것도 괜찮다고 했거든.
이제 그 정도로 이제 관심 밖에 벗어난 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던 거죠.
그렇지. 그리고 일반 매매로 이 땅의 가치를 살려서 팔 수 있다라는 것은 가격적인 매력이 확 올라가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쉽지 않거든.
현황을 한번 볼까요? 그래도 도시지역의 자연녹지 지역이네요. 뭐 농림지역은 아니니까. 자, 지금 이 땅이에요. 이렇게 폐 비닐하우스가 있고요. 그리고 뭘 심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밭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이게 보면 반반이에요. 여기는 논으로 사용하고 있고, 여기는 밭으로 사용하고 있고, 그리고 도로가 보이네요.
근데 저쪽에 있는 도로는 어떤 건축을 위한 도로라기보다는 그냥 농로일 뿐이고, 또 이 토지의 가장 큰 단점은 경계가 모호하기 때문에 논으로 사용하고 있는 저쪽의 임차인과 협의를 해야 될 사항도 있고, 땅 모양도 그렇게 좋지가 않단 말이야.
그렇죠. 그렇죠.
근데 여기에 8명이 몰렸다라는 것은 뭐 다른 뭔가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항상 하게 되더라고.
뒤에 아파트가 보이는데,
아유, 이거는 좀 너무 먼 이야기고.
네. 자, 여기에 있는 땅입니다. 여기 농림지역에 접한 인근의 땅이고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 이런 식으로 이 필지가 이 구거하고 도로하고 임, 이 사이에 들어있는, 뭐라고 해야 되지?
끼어있는 토지지.
끼어있는 그런 토지예요.
끼어있는 토지인데 저 구거, 앞쪽에 있는 구거를 좀 더 활용 가치 있게 쓸 수 있으면 토지의 활용적인 측면에서 좀 더 낫겠다 싶은 것은 분명히 있어.
그렇죠.
근데 그런 부분은 저 구거가 개인 게 아니잖아.
국유지일 경우에.
국유지일 경우에는 돈을 내고 빌리든지 아니면 허가를 맡아야 되는 사안인데 이게 개인적으로 쉽게 이루어진다라고 보장을 못하는데 아마 저 구거와 맞닿아 있으니까 이 부분을 좀 더 쉽게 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에서 가격이 몰리고 사람이 몰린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은 들어.
위성사진을 보면 아까 본 그 논하고 밭하고 각각 두 개의 필지가 아니에요. 이 경매 나온 이 한 필지에 반 정도는 지금 답으로 쓰고 있고 반 정도는 전으로 쓰고 있는. 그러니까 이쪽 부분은 경계가 모호한 거죠. 옆에 땅하고.
그런 것도 있고 앞쪽에 있는 구거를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부분에 실예가 하나 있어. 저 앞쪽에 보면 저 검정 비닐로 되어 있는 저 비닐하우스에 구거가 끼어 있다 보니까 아, 저렇게 구거를 사용할 수 있구나 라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쪽도 아마 쉽게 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여기 있네요.
그런 것을 보다 보면 사람이 몰리는 거고, 사람이 몰리다 보면 당연히 입찰 가격이 올라가니까 이렇게 되지 않았나 싶은데 다소 과한 측면이 없잖아 있어.
자, 공시지가는 37,200원 정도, 535제곱미터니까 한 2천만 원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시지가가 올라봤자 4만 원이야.
그렇네요. 지금 여기 최고치를 보니까 4만 원이 좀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4만 원 이쪽 저쪽으로 해서 농지연금으로 던지는 게 나은 편인데 이 상황까지 가다 보니까 여기서 농지연금 이야기는 이제 쏙 들어가는 거지.
그럴 수밖에 없죠.
어떻게 이 가격을 농지연금을 해서 공시지가가 2배가 넘는 금액을 주고 사라는 이야기를 못하지. 왜냐하면 공시지가 아래로도 살 수 있는 땅이 많은데 이렇게 하자가 많은 땅을 굳이 공시지가 2배까지 줘가면서 살 필요가 있냐라는 거지.
없죠.
그렇게 되면 이 8명이 어떤 것을 보고 몰렸냐라고 하면 나는 저 구거라고 봐.
저 구거만큼 면적을 뭐 국유지니까 내가 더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만약에 일반 매매로 하게 된다고 하면 땅 면적은 이 정도인데 구거를 빌려서 사용하게 되면 활용성이 좀 좋아진다라는 식으로 해서 차액을 받고 나오려고 하는 전략을 짤 수도 있겠지만, 뭐 이것은 뭐 낙찰자가 어떻게 의도를 하냐에 따라서 다른 거니까. 그래서 이 땅의 낙찰자는 저 활용도를 생각하다 보니까 아는 만큼 보인다고. 저 구거에 대한 활용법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는 사람이지 않을까, 그 생각이 좀 들더라고. 분명히 저 앞쪽에 있는 비닐하우스도 구거를 활용해서 좀 더 넓게 활용을 했고, 구거는 개인간으로 넘겨주고 넘겨받고 하는 그런 것은 아니니까.
그렇죠.
그렇다면 이번에 낙찰자도 저 구거를 활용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가격은 당연히 높아질 수밖에 없지. 그리고 이 구거가 이쪽에 꽤 많이 펼쳐져 있어. 그런 부분까지 감안하면 충분히 1000제곱미터 이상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것이 농지연금용으로 혹은 영농경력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으로 넓게 활용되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유추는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뭐 4천만 원을 넘겼다고 해가지고 낙찰자의 의중을 다 알 수 있는 것은 아니니까요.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